부산가면 뭐먹지? 1일차입니다. KTX는 10년 만인데 역방향이네요. 젠장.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부산인데 논도 보고 감나무도 보니 부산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서울 날씨 환상이었는데 부산 오니 비 내리네요. 우선 영도포차 가보고파서 떠나온 여행이라 숙소에 짐 맡기고 시장 가는 엄마는 도착하기 무섭게 시장으로 달려갑니다. 깡통시장에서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은 이가네 떡볶이입니다. 금요일 낮 시간인데도 줄이 길었지만 줄보다 더 빠른 손의 직원분들 덕에 금방 안에서 먹었습니다. 떡볶이, 튀김, 어묵까지 말도 안 되게 부드러운 떡볶이와 독특한 양념이 맛있었고 튀김은 so so, 오뎅은 반 잘려진 사이즈에 섭섭했네요. 서울시장에서만 볼 수 있다고 생각한 녹두전 반가웠고요. 중국 만두는 먹어보고 팠지만 어묵거리로 달려갔습니다. 삼진어묵, 부산어묵, 고래사어묵, 황궁어묵, 어묵가게 다양했지만 저희 픽은 부산어묵이었고요. 이재용 회장님 서있던 자리에서 어묵 먹어줬습니다. 부자 되고 싶어서요. 멈출 생각 없는 비덕에 천장 없는 시장을 구경하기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야무지게 쇼핑하고 다니다가 깡대우는 포기하고 비빔당면 먹어줬습니다. 비가 조금 멈춰 이동한 곳은 자갈치시장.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자갈치시장 축제 중이었네요. 먹을 것도 많고 사람도 많을 거란 얘기지요. 금붕어 잡는 거 구경하다 길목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자갈치 시장으로 구경 갔는데 이것저것 구경하다 밖에 행사 중이라 안쪽에 사람이 없는 탓에 호객이 심하길래 저희도 꼼장어 먹을 계획인데 구경만 온 거라 죄송해서 빠르게 퇴장하고 제 예상 꼼장어집으로 갑니다. 먹고 마시고 또 먹고 또 먹고 행사 중인 숙취해소제까지 마시고 낭만 가득 기대하며 영도 포차거리로 갔는데 비 온다고 오픈을 안 했네요. 아쉬워서 옛날 통닭 먹고 숙소로 갑니다. 끝!